어, 저는 이제 코 쪽 라인, 귀 쪽 라인 이렇게 표현하는데요. 쌍꺼풀 라인 중에 안쪽을 코 쪽 라인이라고 하고요. 바깥쪽을 귀 쪽 라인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코 쪽에 있는 라인이 약하게 고정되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. 하나는 눈 뜨는 근육 자체가 그 코 쪽에 어딘가에 걸려 있는 것이죠. 그렇게 되면 눈 뜨는 근육이 중간하고 바깥쪽의 힘으로 눈을 뜨기 때문에 그쪽 힘 전달은 나빠질 수밖에 없죠. 또 하나는 그 걸려있는 것을 푼 다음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죠. 눈 뜨는 근육의 제일 끝단이 보이거든요. 제일 끝단이 보이는 상태에서 중간 부분은 눈매 교정으로 이 끝단보다 위쪽에 고정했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이것도 그 고정된 것만큼 위에다 고정을 해야 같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이게 고정해서 올라간 상태에서 여기다 고정을 안 하고 밑에다 고정을 하면 이 힘은 잘 전달되는데 이쪽 힘은 전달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럴 경우에는 라인이 약하든지 아니면 코 쪽에 라인이 높게 느껴지고 좀 더 눈이 졸려 보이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은 어, 수술하신 원장님하고 먼저 상의하시고요. 그 원장님의 의견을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저를 찾아오세요. 그러면 저의 판단도 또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